유년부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지난주 17과 공과 잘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10가지 계명을 지켜야 했어요. 그중 첫 번째 계명에서는 다른 신 말고 오직 누구만 믿으라고 하셨죠? 맞아요. 오직 하나님만 믿으라고 하셨어요. 오늘은 10계명 중 네 번째 계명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다 같이 공과책 46페이지 18과를 펴볼까요? 먼저 요절 chant를 보면서 외울 말씀을 따라해봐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출애굽기 20장 8절.
모세가 하나님께 10계명을 받았어요. 10계명에 담긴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면서 빨간색 글씨만 색칠해봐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만 예배해요. 빨간색으로 색칠한 글씨를 여기에 적어봐요. 이번엔 파란색 글씨만 색칠해봐요.
파란색으로 색칠한 글자만 다 같이 읽어볼까요? 주일에 예배해요. 파란색으로 색칠한 글씨를 여기에 적어봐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바라시나요? 하나님만 예배하고 주일에 예배하기를 원하세요.
우리는 주일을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해요. 주일에는 꼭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구별되는 거룩한 날로 보내요.
두 학생이 출발선에 서 있어요. 주일에 교회를 가기 위한 길이에요. 이 친구들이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장애물이 있는 길을 피해서 교회에 도착해 보세요. 먼저 토요일에는 일찍 자야 할까요? 아니면 토요일 저녁에 늦게까지 TV를 봐야 할까요? 토요일 저녁엔 일찍 자야 돼요. 늦잠을 자서 주일에 늦게 일어나면 교회에 늦게 도착하고 예배 시간에 졸려서 집중할 수 없으니까요. 2번, 친구들에게 주일에 교회 간다고 말하는 걸 부끄러워할까요? 아니면 친구들에게 주일에 교회 간다고 말할까요? 우리는 친구들에게 교회 간다고 자랑스럽게 말해야 해요. 주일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 가는 걸 친구들에게 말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을 교회로 초대할 수 있어야 해요. 주일에는 어떤 약속보다 예배하는 게 중요해요. 그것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과 우리가 가장 다르게 하나님 사랑을 나타내는 방법이에요. 주일에 교회 가는 것을 싫어해야 할까요? 아니면 교회 가는 것을 좋아해야 할까요? 우리는 교회 가는 것을 좋아해야 해요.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구원을 받았어요. 그 무엇보다 예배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기뻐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이제 하나님 앞에서 약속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음으로 하는 약속을 지킬 수 있도록 성령님을 통해서 도와주실 거예요. 빈칸에 내 이름을 적어요.
내 이름을 적어서 함께 읽어봐요. 나 임세은은 기쁨이 가득한 예배를 매 주일 꼭 드릴게요. 나 임세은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도 주일처럼 하나님을 기쁘게 하면서 살기로 약속해요.
우리가 약속한 대로 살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다 같이 외쳐볼까요? 전도사님을 따라해요. 주일 예배를 꼭 드리자. 좋아요.
공과를 마친 친구들은 미션북 46페이지 18과를 펴서 이렇게 읽고 가족과 이야기해보고 출애굽기 20장 8절 말씀을 쓰고 문제를 풀면 돼요. 미션북을 다 하면 5월 달력에 있는 18과에 별 스티커를 붙이면 돼요. 미션북까지 열심히 해봐요.
마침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도록 십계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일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기쁘게 예배드리길 원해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 주에 19과로 만나요. 안녕!